반대하는 분들의 우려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반대 측에서 가장 우려하는 거는 대기업 세습에 악용될 거라는 점입니다. 지금 아까 그 저희 법안에 담겨 있는 대로 일단은 복수의결권 주식을 발행한 기업이 공시대상 기업 집단, 대기업이 편입되는 경우에는 즉시 보통 주로 전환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일예로, 그거에 대한 일례가 아니고요. 반대쪽에서 말씀하시는 일례로 벤처기업 친족이 설립한 회사가 벤처기업 확인을 받고 그 벤처기업이 복수의결권을 발행을 하고 그 모회사, 지주회사와 주식교환 방식으로 경영 세습을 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분들 충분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벤처기업이, 벤처기업 친족이 설립한 회사는 대기업 집단에 속하게 돼 있습니다. 대기업 집단에 속하면은 중소기업이 될 수가 없고 중소기업이 될 수 없으면은 벤처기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수의결권을 발행이 불가합니다. 대기업 친족이 설립한 벤처기업은 복수의결권 발행이 원천적으로 불가합니다. 제가 아까 투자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규모 투자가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경영 승계를 위해서 인위적으로 세운 회사에 벤처캐피탈이 누가 대규모 투자를 할까요? 대규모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너무 상식적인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대기업 계열사인 투자회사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대기업 계열사인 투자회사들이 투자를, 대규모 투자를 했다고 쳐도 이미 대기업 계열사가 투자한 회사는 당연히 대기업 집단에 포함되게 되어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어느 경우에도 복수의결권을 발행하는 벤처기업을 설립을 해서 이 기업이 대기업의 편법 승계에 활용될 수가 없습니다. 산중위에서 공청회가 있었는데 실제로 반대하는 측 진술인 중에서도 현재 법안이 편법 대기, 그러니까 대기업의 편법 승계에 활용될 수는 없다라고 인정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거를 법을 고쳐갖고 벤처기업이 중소기업이 아닌 걸로 해서 법 개정을 할 거 아니냐라는 우려를 나타내시는데, 만약에 벤처기업이 중소기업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는 중소기업 정책 근간을 흔드는 굉장히 비현실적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대기업 이슈에 관해서 제일 그 입장이 완강한 데가 공정인데 이 정부안이 나오기까지는 법무부와 공정위와 수차례 회의를 통해서 합의를 통해서 나온 안입니다.
두 번째로 우려하시는 부분이 투자가 위축될 거다라고 하시는 부분입니다. 경영자에게 과도하게 의결권을 주면은 투자가 위축될 거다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벤처 캐피탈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벤처 투자는 그 흔히 말하는 재무적 투자자도 아니고 전략적 투자자도 아닙니다. 벤처 투자자는 그 궁극적인 목적이 그 투자한 기업이 성장을 해서, 성장을 했다라는 거는 그 기업의 주식 가치가 올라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같이 성장을 시켜서 수익을 보는 게 궁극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동반자 내지는 협업 관계라고 업계에서는 많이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 제삼자, 반대하는 측에서 투자가 위축될 거라고 하는데 실제로 투자자들에 대한 설문조사를 저희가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사자들이 복수의결권 도입에 찬성을 한다고 육십육 퍼센트가 얘기를 하고 있고, 심지어는 대규모 투자를 협의 중인 기업의 복수의결권을 갖게 한다면 어떻게 할 거냐. 이 경우에는 오히려 찬성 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더 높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당사자인 투자자들은 복수의결권을 찬성을 하고 투자를 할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 투자가 위축될 거라고 말씀하시는지 저희가 이해를 할 수가 없고, 특히 벤처캐피탈 대표단체인 벤처캐피탈협회에서도 찬성한다는 성명을 낸 바가 있습니다. 또 하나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절차적인 부분입니다. 복수의결권 발행을 위해서는 말씀드린 대로 대규모 투자가 전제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아까 그 법안에서 복수의결권 발행을 위해서는 그 창업자의 지분이 대규모 투자로 인해서 삼십 퍼센트 이내로 떨어지는 경우가 떨어지는 경우에 복수의결권을 발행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복수의결권 발행을 위해서는 정관 변경을 위해서는 사분의 삼, 주주의 사분의 삼 동의가 필요한데 지금 벤처캐피탈이 주주로 들어와 있죠, 이미. 그렇기 때문에 복수의결권 발행을 위해서는 창업자 혼자 단독으로 결정을 할 수가 없고 삼십 퍼센트 미만의 지분이니까요. 대주주로 들어와 있는 벤처캐피탈들이 반드시 동의를 하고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브이씨가 동의를 하지를 않으면 복수의결권을 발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즉 복수의결권 발행은 창업주와 브이씨와 협력적 관계와 상호 동의하에서만 발행이 가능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가 위축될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절차의 선호와 벤처캐피탈의 주주로서의 권리를 아예 고려하지 않은 그런 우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의결권이 없는 주식, 의결권 배제 주식이 있다. 그러니까 창업주로 하여금 브이씨에게 의결권이 없는 주식을 발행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거는 정말로 너무나 그 벤처 생태계에 대한 이해가 없는 말씀 우려시고요. 제가 그 몇몇 브이씨 분들에게 여쭤봤었습니다. 그 의결권 없는 주식으로 투자하시겠습니까? 근데 질문 자체를 이해를 못하세요. 왜냐하면은 국내를 막론하고 어느 브이씨도 의결권이 없는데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배당을 바라고 투자를 하는 건 벤처 캐피탈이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투자를 해서 투자한 그 기업의 주식가치, 기업의 성장을 도모해서 수익을 보는 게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통계적으로 보면은 작년 기준입니다. 작년에 의결권 있는 주식으로 투자한 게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의결권 있는 주식이라면 보통주와 상환전환 우선주를 얘기를 하고요. 그럼 나머지는 뭐냐? 팔십육 퍼센트 말고 의결권 없는 주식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씨비나 비더블유, 씨비나 비더블유도 결국은 신주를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거나 신주로 바꿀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전환사채, 예, 신주인수권부 사채 이런 것들로 투자를 하는 거군요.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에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 팔, 구십 퍼센트는 전통적으로 의결권 있는 주식으로 투자를 해왔고 이거는 우리나라 사정뿐만이 아니라 어느 나라 벤처 캐피탈도 동일한 거고 의결권 없는 주식으로 투자를 하라는 거는 투자를 하지 말라는 얘기와 동일한 얘기입니다. 물론 금지하고 있는 나라도 있고 아까 슬라이드에서 보신 것처럼 상장을, 그러니까 복수의결권 발행을 허용하고 상장을 허용하는 이 두 가지가 혼합된 형태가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 저희 나라는, 네, 저희는 미국, 영국이나 이런 유니콘 기업이 많은 기업들 나라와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느 국가와 비교를 할 것인가와 세계적인 흐름입니다. 스타트업이나 벤처 그 테크 기업들이 발달한 나라들하고 비교하는 게 타당하고 그런 나라들은 모두 지금 복수의결권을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비교를 하면은 그 스페인이나 폴란드처럼 복수의결권을 허용하지도 않고 상장도 허용하지 않는 저희가 그런 나라랑 비교를 하는 게 타당한 건가요? 마지막으로는 소수에게만 적용되는 제도 아니냐.
근데 이게 그 복수의결권을 발행할 수 있는 기비, 기업이 소수냐 많으냐 이거는 사실 본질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로 필요로 하는 기업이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요. 기업의 성장 사다리에 있어서 복수의결권이 필요한 기업에게, 청년 창업가들에게 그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벤처투자 스타트업 생태계는 굉장히 빠른 변화를 하고 있고 굉장히 대형화된 벤처투자, 글로벌 트렌드에 맞도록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스타트업 생태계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우려를 좀 해주셨으면, 그러니까 이해도 하지 않고 현재 실상도 파악하지 않으시고 반대를 하시기보다는 좀 이해와 이해를 해주신 뒤에 반론을 좀 펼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저희 그 스타트업 벤처 생태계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